반갑습니다. 리플이 암호화폐 보관 사업 확장을 위해 리플 커스터디 상표를 신청했다는 소식인데요. 이건 현재 지지부진한 리플에 어떤 효과를 가져다 줄지, 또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리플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모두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리플이 이번에 리플 커스터디라는 브랜드를 출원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custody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리플 커스터디 서비스는 기관이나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핵심인데요. custody 시장의 빠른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리플 측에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한 기관 투자자들의 가상자산 채택을 촉진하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시월 당시에 리플이 은행 핀테크 기업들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서를 신설한 바가 있었고, 이번 상표 출원이 당시 사업을 공식적으로 확대한다, 이런 움직임으로 볼 수가 있겠죠. 먼저 암호화폐 custody 시장의 현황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custody 시장의 규모가 약 사천사백팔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향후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한 일경 삼천팔백오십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건 미국 트럼프 행정부 효과로 인해서 이 속도 자체가 더욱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에 따른 투자자 보호 그리고 규제 준수를 위한 custody 서비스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이피 모건 체이스, 시티그룹과 비엔와이 멜론, 그리고 스테이트 스트리트 같은 미국의 대형 은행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공식적으로 제공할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었고, 해당 은행들의 자산 관리 규모만 일경 칠천조 원에 육박하는 글로벌 금융기관들이기 때문에 이런 대형 은행들이 custody 시장에 본격적으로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암호화폐가 기존 금융 시스템 내에서 더욱더 인정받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기관들의 진입이 가속화되면서 custody 서비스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 금융권에서 기관들이 대규모 디지털 자산을 직접 보관하는 게 아니라 보안성과 규제 요건을 갖춘 신뢰할 수 있는 custody 업체를 통해 가지고 자산을 보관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custody를 통해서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를 공식화하게 된다면은 기관들의 엑스알피 채택이 더욱더 촉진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는 다가올 리플 엑스알피의 강력한 폭등세에 큰 수익을 내기 위한 대비를 해야겠죠.
이러한 시점에서 엑스알피를 유리하게 매집해 나갈 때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바로 슈퍼트렌드 지표입니다. 엑스알피 일봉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뒤 사천오백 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칠백오십 원대에 매수를 추천드리고 사천오백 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보조 지표 중 슈퍼트렌드 지표가 매수, 매도 시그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업비트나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슈퍼트렌드를 검색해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기 쉽게 배경은 지워주고 선은 두껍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보조 지표로 매매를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캔들에 슈퍼트렌드 녹색선이 등장하고 캔들이 이 녹색선 위에 있으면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초록색 선이 마무리가 되고 슈퍼트렌드 지표상으로 빨간색 선이 등장하게 되면 이 빨간 선을 저항선으로 삼아 하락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확인한 뒤 즉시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정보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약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리플 정보 공유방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면 모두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입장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오 분봉 단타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천백 원대에서 숏 매도 시그널이 나와 숏 포지션에 진입한 뒤 저녁 여섯 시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슈퍼트렌드 지표를 이용하면 오 분봉 단타로도 상승과 하락 시그널을 확인하여 그에 맞는 포지션을 취하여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슈퍼트렌드 지표에도 한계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이렇게 잘못된 지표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져 잦은 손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잘못된 슈퍼트렌드 지표 신호를 받지 않기 위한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함께 보면 이러한 횡보 장세에서 슈퍼트렌드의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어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고안해내었는데요. 이름은 횡보 제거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가 있을 때에는 큰 막대가 나타나면 추세장임을 알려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횡보 장세인 경우 막대가 매우 작게 나오게 되어 가운데에 거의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작은 것을 보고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어 잘못된 신호로 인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에는 횡보 장세가 아닌 상승 추세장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슈퍼트렌드 지표의 신호가 맞음을 알 수 있으며 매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큰 추세에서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점차 줄어들며 슈퍼트렌드 지표에서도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했으면 우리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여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고안한 횡보 제거 지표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를 함에 있어 횡보 구간에서는 캔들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여 매수를 진입하더라도 잦은 손실을 보게 되는데요. 횡보 제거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이 지표의 막대의 크기를 보고 이 부분이 횡보 구간임을 미리 알아 캔들의 이백 일 이평선 상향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수에 진입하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커지고 캔들이 이백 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상승 추세에 들어간 게 맞음을 확인하여 매수에 들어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횡보 제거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에 이용하기 위해서 직접 고안한 지표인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횡보 제거 지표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받기를 신청해 주시면 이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겨있는 텍스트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요. 텍스트 파일을 받으시면 전체 선택 후 복사하기를 하시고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일 에디터를 클릭하시고 기존에 적혀있던 소스 코드는 모두 지워주시고 복사한 소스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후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신지만 간단히 확인한 후에 바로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구 번과 횡보 제거라고 카톡 전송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이 횡보 제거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욱 쉽게 매매를 하시고 큰 수익을 내시면 그게 또 제 기쁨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